안녕하세요. 프로복원러 리페어 마스터 이승도입니다. 이번 현장은 경기도 구리시 주택의 싱크대 상판 크랙 복원 작업입니다. 교체 없이 복원만으로 원상태 복원 가능한 작업이었습니다. 상판에 Y자로 심한 크랙이 퍼져 있었습니다. 물이 스며들거나 오염될 우려가 있어 즉시 보수가 필요한 상태였습니다. 복원 작업 과정. 일 단계 크랙 경로 마킹. 크랙의 방향과 깊이를 따라 정밀하게 표시. 작업 부위 보호 및 분진 대비 보양 작업. 이 단계 루터 절단기로 크랙 따내기. 루터를 이용해 곡선 크랙 절단. 직소로 조각 절단. 균열부를 완전히 제거. 삼 단계 보수 조각 가공 및 피팅. 제거한 부위와 동일한 크기로 보수용 대리석 조각 절단 및 연마. 현장에서 샌더기로 정확히 가공. 실제 크랙 경로에 맞춰 조각 배치. 사 단계 전용 수지 접착 및 고정. 맞춤 제작한 조각의 전용 수지 도포. 크랙 라인에 맞춰 밀착 부착. 마감 후 일정 시간 고정 및 경화 대기. 오 단계 연마 광택 마감. 샌딩 미세 연마 광택, 색상 정리 순서로 진행. 주변 질감과 광택에 맞춰 자연스럽게 마감. 시공 결과, 비용 절감, 전체 교체 없이 복원. 고객 후기. 처음에 크랙이 너무 커서 걱정했는데 복원 후엔 어디가 손상됐는지 모르겠어요. 감사합니다. 현장 중심 복원, 흠없이 마감하는 기술력, 리페어 마스터가 책임집니다. 인조대리석 타일, 마루, 가구, 욕조 전문 복원 시공. 전화 공일공 칠구삼육 팔팔삼삼.